수선화가 꽃대가 이렇게 많이 내려 올라왔습니다. 보십시오. 꽃대가 많이 올라와서 여기, 여기, 여기 수도 계량기가 있거든요. 여기. 근데 여기 쪽에 수선화가 많이 있어. 사람들이 막 밟고 다니 이쪽에. 그래서 이쪽에 이쪽에 이렇게. 예. 그래서 가지 가지 이게 참 좋아요. 나다하고 통하고 같이 있어갖고 산지 십 년 됐겠다. 많이 안 썼는데 잘라서 잘라서 질주대 몇 개 태우고 질주대 잘라갖고 그냥 하나, 둘, 세 개, 네 개. 너무 많이 했나? 조금만 만들면 되는데 대여섯 개만. 너무 많이 했나? 버드나무, 버드나무. 버드나무 한 일 점 오 미터 이게 대문 하려고 만들어놨는데 버드나무가 그 이식이 되나봐요. 그냥 통나무 한 이만한 두께 하려 박아놨는데 몇 년 지나니까 한 오 미터까지 자라버렸어요. 가지, 가지, 가지예요. 버드나무 가지. 답이 나와야 아버지 촬영하고 있잖아. 저것이 이제 방송 욕심이 있어갖고, 씨. 말뚝이 많, 너무 많다. 조금만 해도 되는데 많네.
어차피 수선화 저쪽으로 많이 이식해야 돼요. 수선화도 닭장 해놓고 얼른 이식을 해야 되는데. 하나 더 할까? 아이, 너무 많다. 너 여섯 개만 하면 되는데. 아유, 여기 버드나무 한 이, 이 정도? 한 일 점 오 미터 이 정도 이제 말 밑에까지 해서 했는데 버드나무 이렇게 자라버렸어요. 한 오 미터로 가지, 가지는 매년 나오고. 어? 저것이 출연 욕심이 있네. 방송 욕심이 있구만, 저놈이. 방송 욕심이 있어. 양나비가, 삐삐가. 망치로 대충 하면 돼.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이제 계란이 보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한 여기도 백합이 하나 있거든요. 어디인지 모르니까 일단 사람도 왔다 갔다 하니까 여기 어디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말뚝 박아놓은 거예요. 이렇게. 네, 여기도 여기 수선화 다 나와요. 수선화. 있고요.
여기도 하나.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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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위험해. 어, 나도 여기 잘 밟아, 여기. 여기는, 여기는 저도 잘 밟아. 됐어. 됐어.